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원텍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급락장이 좀 굉장히 커져주고 있죠. 만원선에서 아슬아슬하게 걸려있던 주가가 기어코 팔천 원대까지 무너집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차트 열어보시고 음, 월요일부터 기분 많이 안 좋으셨을 것 같은데 원텍 아무래도 우리 주주님들 뉴스 기사 확인하셨겠지만 하락 모멘텀이 굉장히 명확해요. 원텍 같은 경우 지금 어닝쇼크로 인한 실망 매물이 좀 쏟아지고 있는데 아니 이상하게 거래량은 지금 또 거꾸로 터지고 있단 말이야. 주가는 폭락하는데 거래량은 터진다. 이렇게 주가랑 거래량이 거꾸로 가는다는 건 도대체 무슨 의미인 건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뉴스 기사, 하락 모멘텀 팩트 체크해 드릴 거고요. 세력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종목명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빅데이터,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들 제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신 김에 우리 주주님들이 남들보다는 확실하게 더 나은 정보 가져가실 수 있게 또 제가 챙겨드려야 하지 않겠어요? 오늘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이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원텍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닝쇼크, 어, 요즘처럼 안 그래도 뭐 주도 테마 주도주랄 거 없고 뭐 이렇다 할 이슈 호재 없이 주식장에 얼어있는 상황에서 실적까지 박살이 나버리면 사실상 실망 매물이 좀 쏟아질 수밖에 없어요. 실적과 함께 투자 심리도 개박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목표 주가도 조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어닝쇼크로 실적 신뢰도가 낮아진 만큼 어, 당분간은 주가 약세가 조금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주주님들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이 저점 매수의 기회라는 거예요. 지금 아니 주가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데 이제 와서 뭐 저점 매집이니 뭐니 지금 뭐 위로하는 거야 뭐야 이거 뭐 믿어도 되는 거야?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왜 이런 말이 나오는 거냐면요. 앞서서 이제 어닝쇼크로 인해 투자 심리가 무너지고 목표 주가가 떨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 여러분 그 떨어진 목표 주가가 얼마인지 아세요?
만 오천 원이야. 만 오천 원. 지금 전고점 만 오천 원대를 최소 목표가로 바라보고 있어요. 원래 이전에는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도 목표가를 바라봤는데 어닝쇼크로 인해서 이제 무너진 목표 주가가 만 오천 원이란 말이야. 여러분, 만 오천 원까지는 그래 여러분이 당장 못 가더라도 적어도 만 원대에서 물량 정리하셔야죠. 지금 굳이 우리 주주님들이 덜컥 겁먹고 도망갈 필요가 없다는 거야. 어차피 반등하니까 지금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것들 있죠. 어닝쇼크다, 투자 심리 박살났다, 당분간은 하락세를 면치 못할 거다, 이런 자극적인 뉴스 기사 헤드라인에 흔들리지 마시라고. 애초에 여러분, 오늘을 기점으로 장기 하락하거나 반등 모멘텀을 못 가져갈 종목이었으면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지도 않았어. 저점 매집 기회라는 건 이 종목이 뭐 투자 매력도가 엄청 크다거나 뭐 큰 호재가 있다거나가 아니라 목표 주가가 적어도 지금 가격보다는 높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란 말이야. 여러분 절대로 패닉 셀 하지 마세요. 실망할 필요도 없고요. 만 원대 가격, 심지어는 만 삼천 원 이상대 가격까지 우리 주주님들이 최소한 바라보실 수 있어요. 당장 남은 오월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이 불안해하지 않고 똑똑하게 이제 주가 대비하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까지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요즘처럼 돈 때문에 모두가 힘든 불경기에 어, 괜히 제이의 아이엠에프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 주식장도 많이 얼어 있어요. 경기가 좀 안 좋으면서 주식장에도 돈이 잘 안 돌아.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이렇다 할 매력적인 주도 테마도 없고 지금은 우리 소액주주분들이 이제 수익보다 손해를 조금 많이 보는 시기일 것 같아요. 뭔가 수익을 본다기보다는 여기저기 묶여있는 돈이 훨씬 많은 것 같아. 그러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이 점점 재미없어지고 짜증나고 빡치고 어, 마음고생하실 텐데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만큼은 주식할 때 남들보다 좀 덜 마음고생하고 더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마음 편하게 전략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원텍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